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최근 19년간 공인중개사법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29회 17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사무소 명칭 및 표시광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1번 등록하지 않아도 사무소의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다 했는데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유사명칭 사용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래서 안됩니다. 2번 지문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가 법령에 따른 옥외 광고물을 설치하는 경우 성명을 표기할 필요가 없다 했는데 옥외 광고물이 간판입니다. 간판. 간판 실명제입니다. 간판에는 성명은 표기를 해야 되고요. 연락처는 표기 안 해도 됩니다. 3번 부칙개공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문자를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만약 사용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등록관청은 규정 위반한 간판 철거명할 수 있지만 대집행할 수 없다 했는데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4번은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의뢰받은 중개사물에 대하여 법령에 따른 표시광고를 하는 경우에 대표자 성명을 표기할 필요 없다 했는데 표기해야 됩니다. 성명, 소연 등을 표기해야 되죠. 성명, 소연 등. 성명, 사무소 명칭, 소재지, 연락처, 등록번호 5개를 표기해야 됩니다. 따라서 5번도 틀렸습니다. 다음은 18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휴폐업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기역, 등록 후 업무 개시하지 않고 3개월을 초과하는 경우 신고해야 된다. 예, 3월 초과 무단 휴업하는 경우 신고해야 되죠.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은 원칙적으로 6개월 초과해서 휴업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징집, 군대 가는 경우, 입영, 그리고 취학, 학교 가는 경우, 질병으로 인한 요양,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 임신, 출산의 경우 6개월 초과할 수 있습니다. 디귿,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 없다 했는데 분사무소와 별도로 휴업, 폐업 가능합니다. 업무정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휴업신고는 원칙적으로 휴업 개시 후 휴업 종료 전에 해야 된다 했는데 미리 휴업, 폐업, 재개, 변경신고 모두 미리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휴업기간 변경신고서에는 등록증을 첨부해야 된다 했는데 이미 등록증 반납하고 없는 상태죠. 첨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틀린 것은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휴업, 폐업, 재개, 변경신고 모두 미리 해야 되고요. 휴업, 폐업은 등록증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방문신고만 가능하고 전자문서는 안됩니다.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전자문서도 가능합니다. 방문신고도 가능하고요. 3월 초과해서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신고하고 한번 신고하면 6개월간 휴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19번 문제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틀린 것입니다. 1번 임차인이 임차주택에 대하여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확정 판결에 따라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 반대 의무의 이행이나 이행의 제공을 집행개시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집 비워주지 않고도 경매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배당금을 받으려면 집을 비워줘야 되죠. 예, 1번 맞고요. 2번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가 끝난 주택을 그 이후에 임차한 임차인은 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면제받을 권리가 없다. 예, 여기서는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면제니까 최우선 면제죠. 최우선 면제 받으려면 대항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른 등기가 된 이후에 들어온 세입자는 최우선 면제는 못 받습니다. 물론 자기보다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면제는 받을 수 있고요. 3번 지문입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임차인의 동의를 받아서 임차인 동의 받는 게 아니라 임대인 동의를 받아야 되죠. 임대인 동의, 임차인 동의라고 해서 X입니다. 확정일자 부여기간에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임차인이 상속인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던 사실상의 혼인관계에 있는 자가 임차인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한다. 그렇습니다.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는 오직 주택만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상가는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5번 주택의 등기를 하지 아니한 전세계약에 관하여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준용한다. 예, 미등기 전세는 마른 전세지만 임대차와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개사 갑의 소속공개사 을이 중개 업무를 하면서 중개대상물의 거래상 중요사항에 관하여 거짓된 언행으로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하여 재산상 손해를 입었다. 다음 중 틀린 것입니다. 1번 을의 행위는 공인중개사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된다. 그렇습니다. 금지행위, 거짓된 언행, 금지행위 했죠. 자격정지고 또 거짓된 행위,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암기 프린트 11번에 있죠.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3번 고용인, 직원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보기 때문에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요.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을 직원이 징역 또는 벌금형을 선고받은 경우 그를 고용한 갑 사장은 을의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벌금을 받지 않습니다. 즉 양벌 규정은 과실책임입니다. 과실책임. 형사책임은 과실책임이고요. 민사 행정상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 되겠습니다. 게을리하지 않았다면, 과실이 없다면 양벌 규정에 의해서 벌금을 받지 않습니다. 5번 병의뢰인은 갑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갑 사장에게 청구할 수도 있고요. 을 직원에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부진정 연대 채무 관계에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